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의 산꽃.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야 항상 마음속에 있지만 왠지 쑥스러운 마음에 직접적인 표현을 못하게 되는 우리입니다. 나무는 고요히 머물고 싶어도 바람 때문에 그러지 못하고 자식은 효도하고자 해도 부모님께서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효도는 엄청난 선물이나 이벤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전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박승화 씨가 고향 연길에 계시는 언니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와 함께 신청한 노래, 김은희 가수가 부른 고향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 보내드립니다.
언니, 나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나 언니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언니도 나 많이 많이 보고 싶죠. 언니, 엄마랑 둘째 언니랑 같이 중국에서 잘 지내고 언니 항상 더 건강하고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언니, 그리고 기회가 되면은 한국에 와서 저랑 같이 한국에서 또 살아요. 언니 너무너무 사랑해요. 오늘 요청 프로를 통해서 언니에게 노래 한 곡을 요청하려고 해요. 언니 재밌게 잘 듣고 엄마랑 행복하게 잘 지내요. 언니 사랑해요.
북극의 밤하늘 잊을 길 없는 정다운 품일기에 언제나 마음에 새겨진 샛별 정다운 고향아. 아, 타향길 아, 멀어도 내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정다운 고향아.
인생의 이야기 잊을 수 없는 할머니 전설이기에 언제나 마음에 새겨진 노래 그리운 고향아. 아, 타향길 아 멀어도 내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정다운 고향이여. 아, 타향길 아 멀어도 내 마음속에 잊을 수 없는 정다운 고향이여.